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제가 오늘이요, 일산 고향 꽃시장에 아, 또 이렇게 나들이를 나왔어요. 여기는 돈키호테 야생화 농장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원당역 어, 삼 번 출구 바로 앞에 이렇게 있습니다. 가게가 저쪽에 있었는데요. 사장님 이쪽으로 이사를 하셨어요. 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풍로초가 이렇게 잔뜩 있고요. 아, 창포가 보통 보면 이렇게 무늬가 없는데 요거는 무늬 창포네요. 이렇게 잎줄기가. 가격은 삼만 원이나 합니다. 거합니다. 칸나인데 잎에 이렇게 무늬가 들었어요. 세상에 꽃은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고요. 무늬가 이렇게 있네요.
때문에
아, 팔백 원짜리가 있었어요. 근데 그건 지금 다 나가고 지금 저거 있어요.
어, 여러 가지 장미가 엄청 예쁘게 있네요.
아카시아하고 있어요. 아니, 일 년초가 아니지, 후룩스는.
찔레 장미죠?
있어요.
제라늄
이건 이제 무늬 좀 하고 흰색 들어가요.
수국입니다.
후룩스는 다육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아.
별수국이에요. 제가 작년에 별수국을 마당에 갖다가 심었는데요. 아직 꽃대는 안 오고 잎장만 깻잎입니다. <laughs> 라임라이트가 벌써 피었습니다. 이렇게 무궁화 꽃인데요. 요거는 겹 무궁화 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꽃 한 송이 피었습니다. 지금 한번 보시겠어요? 이야, 무궁화가 이렇게 겹으로 핍니다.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파는 게 틀리니까
음,
어떤 데는
요거는 수국 Endless Summer 같아요.
있나요? 얘는 물을 자주 줘요. 아.
Endless Summer. 화분은 굉장히 큽니다. 지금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와, 으아리 꽃 좀 보세요. 토풀. 요거는 겹 떡갈나무 수국인데요. 꽃 좀 보세요. 와, 정말 예쁩니다.
저희 집의 붓꽃은 다 졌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멍아리가 졌네요. 아까 보셨던 그 라임라이트 하얗게 꽃갈처럼 꽃송이 피었던 그 아이 지금 요런데요. 라임라이트 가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똑같이 포기는 안 되겠다. 포기는 안 돼. 저, 저기 지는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놓으면 돼요. 그러니까 집안 공기에 따라서 틀려요. 그러니까 흙이 마르면 네, 같이 심어요.
어, 공기를 맡아야지. 너무 큰 거에 심으면 안 된다며.
네, 잘 키울게요. 네, 감사합니다.
미니 애기 달맞이. 바늘꽃 가우라인데요. 삼천 원인데 요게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잎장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요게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하는데 작년에 워낙 추워서 제가 노지 월동이 안 됐습니다. 요 이쁜 꽃 제가 어저께 지인한테 부탁해서 저도 사왔는데요. 셀비아라는 거예요. 삼천 원입니다. 요 아이는 꽃이 어디서 많이 본 꽃 같죠? 이름이 파라솔이랍니다. 이렇게요. 꽃이 용의 머리를 닮았나요? 이렇게? <laughs> 요거 흑 동이나무려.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답니다. 토풀인데요.
이쪽으로 오시려니까 안 오시네.
요렇게 낮아요. 토풀이 보통 키가 크잖아요. 그런데 요렇게 미니종인데요. 아, 요 토풀은 여쭤봤더니요. 요렇게 바닥에서 쫙 달라붙어서 요렇게 큰답니다. 요 노란색만 그렇다고 합니다. 천일홍도 벌써 나왔네요. 사계국화. 사계국화를 사장님은 이쁜이 국화라고 이렇게 적어 놓으셨습니다. 요거 담쟁인데요. 무늬 담쟁이에요.
좀 보세요. 어우, 예쁘죠? 무늬담쟁이. 아, 원평소국, 원평소국 저도 매일 말로만 듣던 원평소국이네요. 삼천 원. 요거는 봄부터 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답니다. 그런데 갈수록 하얗게 펴서 이렇게 분홍색으로 변해간다고 하네요. 요거는 물망초. 꽃이 잔잔한데요. 잔잔한 꽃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알포스 안개패랭이. 제가 어저께 샀던 그 아이예요. 아게보 지손이. 가격 똑같습니다. 제가 어제 풍무동에서 샀었죠? 하하. 그런데 꽃 색 좀 한번 보세요. 요렇게 찐핑크, 연핑크. 잎색은 약간 자주색 이렇게 있습니다. 아까 노란 토풀은 땅에 쫙 달라붙어 있고 요 토풀은 키가 이렇게 큽니다. 이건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저희 집에도 많이 있는 거예요. 수레국화. 보라색 꽃이 핍니다. 꽃은 이렇게 핀답니다. 수레국화. 나타샤 브록스. 이 아이가 페르시안 찔레라는데요. 찔레꽃이 이렇게 핍니다. 와, 예쁩니다. 청화 지손이. 스토케시아. 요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쁘답니다. 저도 요 아이 두 포트 데려왔답니다. 제가 사온 장미꽃이랑 똑같습니다. 이거 좀 보세요. 찔레. 야, 갯모밀입니다. 요거는 햇볕을 많이 봐야 이런 핑크색이 나옵니다.
플룸바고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야, 이 노루오줌인데요. 아스틸베. 요거 저희 집에도 있는데 지금 요렇게 봐서는 요게 좀 빨간 꽃이 필 것 같잖아요. 그런데 보라색 꽃이 핀답니다. 가격은 만 사천 원이라고 합니다. 야, 요거 등심붓꽃인데요. 요렇게 핍니다. 청매화하고는 조금 좀 다르게 피죠. 모양이. 요건 약간 보라톤이 돌고 청매화 벚꽃은 약간 청색이 좀 돌아요. 꽃 크기도 조금 다릅니다. 요거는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요거 참 신기하게 여기 생겼죠? 노란 공이 이렇게 됐어요. 근데 삼천 원인 것 같습니다. 터리풀 여기 사천 원인데요. 저는 겹터리풀을 샀습니다. 꽃은 요렇게 핀다고 하는데요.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쁘다고 합니다. 후쿠시아 발레리나라고도 하고요. 초롱꽃이라고도 합니다. 야, 이렇게 예쁜데 색깔이 요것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설초, 꼭 눈이 온 그런 모습을 닮았다고 해서 이렇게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장이 눈 내린 것처럼 약간 보슬보슬하면서 이렇게 생겼답니다. 분홍 겹안개, 저도 요걸 사다 심었죠. 아이고 예뻐라. 삼천 원입니다. 한 포트예요. 꽃이 이렇게 먼저 들어온 건 꽃이 다 피었어요. 이렇게. 자엽 펜스테몬, 여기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와인 크로바, 꽃 한번 핀 거 보시겠어요? 아이고야, 보이시나요? 요거 꽃대 올라왔어요. 와인색으로. 겹 안개 삼천 원인데요. 흰 겹안개 꽃이라고 합니다.
요거 동국인데요. 분홍 동국. 이거는 봄부터 가을까지 꽃이 이렇게 핍니다. 저희 집에 있는 애기 달맞이하고는 또 꽃이 좀 다릅니다. 아, 이렇게 참 꽃은 같은 이름에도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 무늬 꽃다지. 요 아이 제가 오늘 사러 왔어요. 그리고 꽃 여기 피었네요. 이렇게요. 솔잎 도라지입니다. 요거 삼천 원이에요. 한 포트에. 이렇게요. 요게 가을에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쁩니다. 해변 국화, 산비장이. 꽃도 못 봤는데요. 저는 요거 이름도 처음 들어봅니다. 요거는 저희 집에도 있는 백리향, 향이 백리까지 간다 그래서 섬백리향이라고도 하고 백리향이라고도 합니다. 물망초 꽃이 요렇게 핍니다. 요거는 마당에 심어 놓으면은 아주 번식이 잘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물망초, 썬빔. 꽃이 피면 이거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 썬빔, 바늘꽃. 바늘꽃이 이렇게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요건 잎, 잎을 보니까 약간 좀 붉은색 톤인 것 같습니다. 아, 예쁘죠? 저희 집에 바이치가 있는데 핑크빛, 아이보리색이 핍니다. 요건 붉은 바이치라 그래서 잎, 잎색은 요렇게 생겼는데 꽃이 요렇게 빨갛게 피잖아요. 이 아이 저도 오늘 하나 찜했답니다. 아까 그 아이 어린 모종이에요. 이 아이가 붉은 바이치 삼천 원인데요. 올해는 이게 아마 꽃이 안 필 거예요. 내년에 돼야 필 거예요. 근데 이제 올해 저렇게 꽃 보시려면 저거를 사시고 내년에 이제 꽃을 보시려면 이걸 가져가시면 되는데 엄청 잘 번집니다. 이 아이가요, 마편초라는데 영상에서는 이게 작년에 보니까 이 꽃이 예뻐가지고 제가 이 아이를 또 오늘 하나 찜했답니다. 이거요. 꽃이 아직 올라오진 않고 있는데 예, 꽃이 참 예쁩니다. 옆에 보니까 또 요런 게 있네요. 보세요. 백두산 가는 잎 범의 꼬리. 야, 꽃이 요렇게 피고 있습니다.
잎장이 알록달록 예쁜 요아예요. 무늬 오이풀. 꽃이 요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흑크로바. 제가 광명시에서 그때 요아이 하나 데리고 왔었죠. 잎장이 이렇게 예쁩니다. 근데 아직 저도 꽃을 못 봤어요. 겹 안개꽃. 자그맣습니다. 이렇게. 아까 요거 삼천 원짜리 포트 보여드렸죠? 그 꽃이 피면 요렇게 핍니다. 무늬 칸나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는데 이게 좀 입장 관상 가치가 굉장히 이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꽃 좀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제가 칸나가 다 얼어 죽었어요. <laughs> 작년에 보관을 잘못해가지고. 야, 너무너무 예쁘죠? 그 밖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플록스 좀 보세요. 갖가지 플록스 꽃이 지금부터 시작하면 정말 엄청나게 예쁘게 핍니다. 이렇게 플록스가 아주 그냥 정말 많이 이렇게 있어요. 오. 요 아이는 꽃이 부틀레아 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 이렇게 생겼는데 이름은 헤베라고 합니다. 헤베 만 이천 원 헤베. 야, 정말 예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고양시 원당역 앞에 있는 돈키호테 야생화여서 한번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였습니다.